유나짱, 유나짱, 이겼다. 여기.
어, 돌려. 어. 돌리라 그래. 유나 돌리라 그래.
이거 왜 안 돼?
눌러. 뭐 이거 누르래 일단.
아, 유나짱.
어.
어, 뭐야?
초이스, 초이스 버터.
아, 버터 아니야. 고양이로 하자.
아, 그래 그래 그거. 어. 돌리라 그래. 어, 나온다. 돌리라 그래.
유나짱 계속 돌려.
돌리라 그래. 놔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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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봐.
유나짱 안 돼.
그냥 놔봐.
돼, 상관없어.
아, 이거 30초 남았는데?
아니야, 어차피 이거 되는 거야. 이거 재미로 하는 거야.
아, 귀엽다.
유나짱, 플리즈.